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캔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 3개를 한꺼번에 할 건데요. 자, 제가 왜 활을 들고 있느냐 하면은 바로 활로 텔레포트를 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슉. 자, 이렇게. 그럼 바닥 한번 딱 터치하고 쏘면 TP가 안 됩니다. 또 한번 딱 터치하면 TP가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만약 여기 TP가 되는 상태에서 NTNT를 맞추면 튕깁니다. 이렇게 말이죠. 잠깐, 아, 몰라. 어쨌든 튕깁니다. 튕기는 것만 아시면 되고요. 활로 TP는 됐고. 뭐야, 아까 0.1.1 하다가 다 날라갔어. 아, 4개 한 번에 할 수도 있겠다. 다음은 일시정지. 모든 게 일시정지입니다. 플레이어 자신도 말이죠. 재생! 재생이 되고요. 자, 그냥 이것도 모드 리뷰에서 지금 할 건데 얘네도 테스트하는 겸 해봅시다. 일단 3마리. Spawn fire creeper. 아, 맞다. 난이도가 너무 쉬웠어. 다시. 난이도가 너무 평화로웠어. 자, 어디 일성지. 그럼 쟤도 멈추고 나도 멈춥니다. 저 일단 뒤로 가기를 꾹 누른 다음 재생하면 그대로입니다. 월 TV, 아, 터치했구나 아까. 따소가 뜨거 뜨거 때리면 불이 붙습니다. 그래서 사방에 불이 붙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음은 water creeper. 물이 나옵니다. 물이. 다음은 magma creeper. 이거 터지면 용암이 나옵니다. 용암이 나와요. 용암이. 용암이. 다음 creeper들은요, 흙 creeper, 똥 creeper입니다. 이렇게 낑겨 죽이는 놈이고요. 두 번째는 ice creeper. 얘도 흙 creeper와 같이 낑겨 죽이는 애인데 눈이 나옵니다. Light creeper는 눈이 진짜 발광석 이놈 이놈. 와인 creeper는 일반 creeper랑 똑같은데 겁나 빨라요. 이렇게 색깔 속도만 빨라요. 일반 creeper랑. 다음은 자, Dark creeper. 얘가 터지면 밤이 되고요. Solar creeper? Solar creeper가 터지면 낮이 돼요. 자, cake creeper. 케이크 나옵니다. 근데 solar creeper. 어, 이거 뭐냐 이거. 붕붕붕. 네. 얘네 생긴 거부터가 못생겼어요. 뭘 봐. 또 못생겼고요. 맛있는 케이크. 뿅. 응. 자, 다음 모드 뿅! World Edit입니다. 일단 처음에 넓이를 시작할 때를 고르고 끝날 때를 딱 고릅니다. 그다음 자, 슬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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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item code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벽돌로 해볼까요? 43. 띄고 4. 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아이템 빼고 블록은 다 됩니다. 다음은 없어요. 비읍.